코스피 소폭 반등, 기관 개인 동반 매수에 이천삼백 선 회복. 코스피가 이십칠 일 기관과 개인의 동반 매수에 소폭 반등하며 이천삼백 선을 웃돈 채 마감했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삼 점 칠삼 포인트, 영 점 이육 퍼센트 오른 이천삼백이 점 팔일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십이 점 오일 포인트, 영 점 오사 퍼센트 오른 이천삼백십일 점 오구일 개장한 뒤 장중 이천삼백이십일 점 팔사까지 올랐으나 오후 들어 상승폭을 내주고 강보합권에서 장을 마쳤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기관과 개인은 이천이백십구억 원, 천사억 원어치 주식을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외국인은 삼천칠백구십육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이날까지 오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이어갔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 종가보다 사 점 일 원 내린 천삼백오십오 점 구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시장은 전날 급락에 따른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을 시도했으나 외국인의 대량 매도에 상승폭은 제한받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 연구원은 가격 조정의 중심에 위치했던 이차전지 밸류체인 종목들의 반등세가 뚜렷하게 나타났지만 그 외 업종들의 반등이 부진했다며 오후 들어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해 이천삼백 선에서 지지력 테스트를 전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장은 한국 시간 기준 이날 밤에 발표된 구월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는 미래 물가 추세를 예측하는 가늠자 역할을 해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가장 선호하는 물가 지표로 평가됩니다. 종목별 주가 흐름을 보면 유가증권시장 시가총액 상위권에서는 삼성전자가 영 점 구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영 점 일삼 퍼센트, 포스코홀딩스가 영 점 삼육 퍼센트 등이 강보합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전날 오 퍼센트 넘게 급락했던 삼성 에스디아이가 육 점 팔육 퍼센트 급등했으며 엘지화학이 이 점 구삼 퍼센트, 네이버가 일 점 구일 퍼센트, 현대모비스가 일 점 팔오 퍼센트 등의 상승폭도 두드러졌습니다. 업종별로는 의료정밀이 일 점 칠육 퍼센트, 전기가스업이 일 점 일이 퍼센트, 운수창고가 영 점 구일 퍼센트, 서비스업이 영 점 팔삼 퍼센트, 철강 및 금속이 영 점 팔 퍼센트 등이 상승했고 종이와 목재가 마이너스 구 점 삼오 퍼센트, 섬유의복이 마이너스 이 점 팔구 퍼센트, 보험이 마이너스 일 점 육삼 퍼센트, 기계가 마이너스 일 점 삼이 퍼센트, 금융업이 마이너스 영 점 구삼 퍼센트 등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전장보다 사 점 육사 포인트, 영 점 육이 퍼센트 오른 칠백사십팔 점 사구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육 점 영일 포인트, 영 점 팔일 퍼센트 오른 칠백사십구 점 팔칠에 출발한 뒤 장중 칠백육십 선을 넘었다가 상승폭을 축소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백삼십일억 원, 구백십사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개인은 천구십일억 원 매도 우위였습니다. 시총 상위권에서는 에코프로비엠이 일 점 구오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 점 이오 퍼센트, 포스코디엑스가 팔 점 일이 퍼센트, 엘엔에프가 삼 점 영일 퍼센트 등 이차전지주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삼 점 이구 퍼센트, HPSP 사 점 칠오 퍼센트 등 전날 낙폭이 과대한 종목들의 상승폭이 두드러진 편이었습니다. 이날 하루 동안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칠조 팔천사백사십구억 원, 오조 육천육백이십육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